오늘의 10분 말씀.
시편 119편 113절부터 128절입니다. 시인은 앞선 두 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올바른 길을 분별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으로 어둡습니다. 우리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없고 우리 안에는 본래부터 빛이 없습니다. 게다가 주변에는 잘못된 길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빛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제대로 된 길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르치고 훈련하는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잘못을 지적하고 바로잡는 부정적인 기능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가 살아야 삶이 균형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은 15번째 연인 사멕과 16번째 연인 아인입니다. 이 두 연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것을 택하고 잘못된 것은 거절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고 그 공의 안에서 구원을 간절히 요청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살고 있는지, 그리고 그분의 공의를 믿고 구원을 부르짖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 알파벳은 히브리어의 15번째 글자인 사멕입니다. 113절부터 120절까지입니다. 시인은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길을 따르려면 결심이, 결단이 필요하다는 걸 강조합니다. 113절에 보면 시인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두 마음을 품은 자는 죄악이 가득한 시대의 악인들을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시인은 그런 삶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따르려면 처음부터 순종하기로 결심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에서도 두 마음을 품은 자는 주께 무엇도 얻지 못한다라고 경고합니다. 이 말씀은 시인의 고백을 더 분명하게 뒷받침해 줍니다. 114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두 마음을 품은 세상 속에서 안전과 쉼을 누릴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공격적인 무기가 아닌 보호의 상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5절에서 시인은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향해 단호하게 외칩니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리로다. 이건 믿음의 고백이자 결단입니다. 116절과 117절에서는 시인이 자신의 믿음을 지탱해주는 근원이 하나님됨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나를 붙들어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이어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시인은 하나님의 붙드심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걸 고백합니다. 결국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18절부터 120절입니다. 시인은 지금 이 시대에 사라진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을, 두려워함을 고백합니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하나님은 그들의 거짓을 다 알고 계십니다. 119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땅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셨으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마지막 120절에서는 시인은 떨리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하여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드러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나는 지금 누구의 기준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있으십니까? 이 질문을 붙잡고 내 삶의 방향이 하나님의 기준인지 아니면 세상의 흐름인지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본문은 히브리어 알파벳인 아인입니다. 121절부터 128절까지입니다. 아인연에서는 세상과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한번 뚜렷하게 대조가 됩니다. 시인은 결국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 말은 곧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바라보고 세상의 위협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바라보고 세상의 위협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이번 연에서는 주의 종이라는 표현이 세 번 나옵니다. 먼저 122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간절히 말합니다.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시인은 여기서 하나님의 보호와 개입을 기대합니다. 특별히 이 122절은 시편 119편에서 말씀과 관련된 단어가 들어있지 않은 두 번째 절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마도 시인은 잠시 고난에 눌려 말씀에서 눈을 떼고 자신을 억압하는 자들을 바라봤기 때문은 아닐까요? 하지만 이어지는 123절에서 시인은 다시 고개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나이다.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간절한 갈망에서 오는 기다림의 표현입니다. 124절부터 126절까지는 시인은 세 가지 이유를 들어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합니다. 첫째, 124절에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곧 사랑을 근거로 말합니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나를 행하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하나님은 무관심한 분이 아닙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셔야 한다고 시인은 확신합니다. 둘째, 125절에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구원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종은 주인에게 속한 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자신에게 속한 자를, 종을 책임지셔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셋째, 126절에서는 지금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셔야 할 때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여 싸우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이 요청은 개인적인 필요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당하는 시대 속에 하나님의 개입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절인 127절과 128절에서는 앞선 113절의 내용과 연결되는 대조 구조가 반복됩니다. 127절에서는 시인은 주의 계명들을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라고 말합니다. 128절에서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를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시인은 단지 감정적으로가 아니라 삶 전체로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동시에 거짓을 미워하며 산다라는 결심을 다시 한번 드러냅니다. 우리가 함께 고민해 봐야 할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지금 내 삶에서 무엇입니까?
이 질문을 곱씹으며 단지 말이 아닌 삶 전체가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히브리어 알파벳 사멕과 아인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두 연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기준을 분명히 붙잡습니다. 동시에 세상은 그 기준을 따르지 않고 있다라는 것도 강조합니다. 시인은 악인을 미워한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말은 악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기준과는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이 두 연은 구조적으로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멕연의 시작인 113절에서는 시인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인연의 마지막 128절에서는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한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의 기준을 향한 사랑 그리고 죄에 대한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혼란한 시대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붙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시대는 다릅니다. 지금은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입니다. 모든 길이 옳을 수 있다고 말하고 틀렸다라고 말하는 건 혐오나 억압으로 취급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달라야 합니다. 절대 진리 앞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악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따르기 위해선 세상의 기준과는 구별되어야 합니다. 그 구별이 바로 시인이 말하는 미움입니다. 악을 미워하는 것이 곧 말씀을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이 말씀은 지금 우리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진짜 하나님의 길을 사랑한다면 죄와 거짓을 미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미워하고 무엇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이 질문 앞에 서면 내 기준이 정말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 아니면 세상과 타협하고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기준을 다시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믿음의 식구 김선아님의 감사 고백입니다. 나의 시선이 주의 말씀으로 인해 주께 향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내 발에 등불 되시는 주님이 인도하심을 가슴으로 믿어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군대 간 아들이 우울감과 공황이 좋아짐을 선포하며 감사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